숫자 1, 2, 3, 4, 5, 6, 7이 하나씩 적혀 있는 7장의 카드가 있다. 이 7장의 카드를 모두 한 번씩 사용하여 일렬로 임의로 나열할 때 양 끝에 놓인 카드에 적힌 두 수의 곱이 짝수가 되도록 카드가 놓일 확률은, 여기 7장의 카드가 있습니다. 이 7장의 카드를 일렬로 나열할 때 양 끝에 놓인 카드에 적힌 두 수의 곱이 짝수가 될 확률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카드를 일렬로 나열하게 되면은 양 끝에 두 장이 놓이게 되고 중간에 5장의 카드가 놓이게 되지요. 양 끝에 놓인 카드에 적힌 두 수의 곱이 짝수가 되는 경우는 여기 짝수, 홀수, 홀수, 짝수, 짝수, 짝수인 세 가지 경우로 나뉩니다. 네, 그 세 가지 경우의 수를 구해서 확률을 구해 보겠습니다. 물론 여사건을 이용을 해서 여사건의 확률을 이용을 해서 문제 푸는 거가 더 빠릅니다만, 자, 짝수가 되는 세 가지 경우를 저는 일일이 구해서 확률을 구해 보겠습니다. 짝수, 홀수가 되는 경우입니다. 짝수는 3개가 있고요. 홀수는 이렇게 4개가 있습니다. 자, 짝수가 되는 경우는 여기 3가지가 오죠. 여기 홀수가 되는 경우는 4가지가 되는 거죠. 중간에 5장을 나열하는 거는 5팩이 되겠습니다. 이제 여기가 홀수, 여기 짝수인 경우, 네, 이거 뒤바꿔 놓은 거죠. 4 곱하기 3 곱하기 중간에 5팩이 되겠습니다. 이제 짝수, 짝수인 경우, 짝수는 2, 4, 6 세 가지가 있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여기 세 가지, 여기 두 가지가 되겠습니다. 세 가지, 두 가지, 중간에 5팩이 되고요. 자, 이것이 양 끝에 놓인 카드에 적힌 두 수의 곱이 짝수가 되는 경우의 수가 되겠습니다. 전체 경우의 수는 7장의 카드를 나열하는 거니까 7팩이죠. 7팩분의 네, 요거를 더해서 여기다 놓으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를 더할 적에 지금 여기 다 5팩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가로 밖으로 끄집어내게 되면은 3, 4, 12, 4, 3, 12, 3, 2, 6, 12, 12, 6 더하면 30이죠. 30 곱하기 5팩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요거 약분하게 되면은 7 곱하기 6이죠. 30하고 6 약분하면 5가 남고요. 7분의 5가 이 문제의 정답이 되겠습니다.